어, 여러 보살님들, 오늘은 어, 어제는 원효 스님과 어, 요석공주에 대한 이야기를 했고, 오늘은 한국의 불교를 화엄사상을 확실히 심어놓은 의상스님에 대해서 의상대사라고 이야기를 하죠. 의상대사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어, 육백십칠 년에 원효 스님이 태어났고 육백이십오 년에 아, 십팔 년 후에 태어났는 분이 의상대사입니다. 같은 어, 경주에서 태어났고, 어, 그 다음에 그, 저, 의상 스님은 진골 출신으로 태어났습니다. 그러니까 귀족 출신이지요. 그래가지고 어릴 때부터 막 경전에 대한 막 아주 한번 들으면 알아채고 알아채고 해가지고 어, 육백사십사 년도에 분황사에서 어, 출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벌써 이 의상 스님은 출가하기 전부터 경전에 대한 박식하고 똑똑했습니다. 그래가 육백사십오 년에 의상 스님, 저 원효대사하고 같이 만나가지고 서로 의논을 합니다. 우리 어, 여기 신라에서는 배울 것을 다 배웠으니까 우리가 당나라로 유학을 가서 한번 공부 배워봅시다 라고 이제 거기서 배워와서 우리가 신라의 불교를 멋있게 한번 펼쳐보겠습니다. 봅시다 해가지고 둘이가 굳게 다짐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두 사람이 그때는 그 신라에서 똑똑한 사람을 뽑아가지고 외국으로 유학을 보내서 국비로. 근데 이제 그 기간은 지나갔고 해가지고 이 스님 둘이는 아, 국비로는 갈 수 없으니까 우리 사비로 해가 밀항을 합시다 라고 해가지고 처음에 이제 육로를 통해 가지고 바다로 가지 않고 육로를 통해 가지고 어, 고구려를 통해 가다 국경에서 잡혀 가지고 어, 다시 이제 돌아옵니다. 그래서 이제 에, 그 어제도 이야기했듯이 원효 스님은 자기 집을 어, 호계사라고 어, 지어가지고 그걸 호계사라 하는 이름을, 아, 초계사, 처음 초차로서가 초계사라고 지어가지고 거기서 서민 불교를 위해서 포교활동을 합니다. 신라 초기에는 의상대사가 오시기 전, 나타나기 전에는 모든 절이 시내에 있었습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기독교 교회같이. 기독교 교회들은 산골에 가서 있지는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 그래서 절에 오는 사람들이 대부분이 서민들은 감히 오지도 못하고, 어, 귀족 불교의 귀족 출신들만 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두 사람이 어, 십 년 후에 다시 이제 둘이가 떠납니다. 의상대사하고 원효대사를 가 이제 바닷길로 해서 배 타고 간다고 어, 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어, 배를 타고 이제 가려고 가다가 어, 어두워 가지고 어, 산골에서 비를 맞고 굴 속에 가서 자는데, 에, 원효 스님이 배, 목이 한 말라 가지고 더듬거리니까 옆에 이제 무슨 바가지에 물이 있길래 그것을 물 맞췄다 하면 마시는데 아침에 일어나고 혀골물이거든. 그래가 구역질을 하다가 거기서 깨달은 게 원효 스님은 아하, 거기서 개, 도를 깨쳤어요. 그래가 저는 아, 의상대사, 아, 나는 여기서 이제 있겠습니다. 여기서 어, 불교를 포교하고 참 그까지 갈 필요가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니까 어, 원효 스, 어, 의상스님, 아, 스님 제가 올 때까지 열심히 포교 잘하고 계세요. 라고 하고 어, 의상스님은 떠납니다. 그래 의상스님은 떠나고 이제 원효스님은 돌아와서 이제 서민들을 위해서 어, 포교 활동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에, 원효 의상스님은 중국으로 가서 이제 그 에, 그때 화엄을 화엄학을 화엄 어, 종의 대가인 지엄 스님이 어, 계시는 곳을 향해 가고 있는데, 가다가 어떤 부잣집에서 어, 묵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 부잣집에 선녀라는 아가씨가 있었는데, 이 아가씨가 어, 이제 그 의상 스님한테 반해 가지고 있는데, 의상 스님은 간곡하게 아, 나는 수행자입니다 라고 이제 거절을 하고 다시 이제 에, 지엄 스님한테로 갑니다. 그래가 이제 지엄 스님이 계시는 절에 가서 아, 이제 탁 노스님이 있길래 합장을 하면서 아, 지엄 스님을 만나러 왔습니다 라고 하니까 아, 지엄 스님은 왜 만나려고 하느냐. <laughs> 저는 신라에서 어, 이때까지 이까지 공부하러 왔습니다. 그 시험, 지엄 스님은 저 법당 안에 있는데 지금 바빠서 만날지 않을 건데 법당까지는 내가 가르쳐 줄게요 라고 하면서 법당까지는 이 노스님이 가르쳐 주고 들어가, 법당으로 들어가 버렸어요. 그래서 이제 의상 스님이 아무리 기다리도 어? 나올 생각, 스님이 안 나오거든. 그래서 문을 열고 법당으로 들어가니까 아까 그 노스님이 아, 내가 바로 지엄이다 라고 해가지고 멀리서 오느라고 수고했다고, 어제 꿈에 에, 과일나무 어, 넝쿨이 탁 넘어오는 것을 보고 어, 그대가 올 줄 알았다 라고 해가지고 어, 그래 이제 제자를 제자로 삼습니다. 제자를 이제 제자로 삼아 가지고 한 몇 년을 공부하니까 이 한문은 이 지엄 스님께서 어, 의상대사가 이 써놓는 글, 써가 낙서해 있는 것을 던져가 버린 것을 이 스님이 이제 봅니다. 보니까 정말 화엄학에 대한 것을 꿰뚫고 참 그 잘 쓰는 것을 보고 인가를 합니다. 나는 이제 나이도 많고 하니까 아, 스님께서 화엄을 가리켜라. 그러니까 나는 의상대사가 나는 외국에서 왔기 때문에 여기 있는 스님들이 반대할 것입니다 라고 하니까 대중공사를 붙이니까 아, 우리는 국적이 불문하고 우리에게 공부를 잘 가르쳐 주면은 어, 되겠습니다 라고 찬성을 해서 그때부터 이제 화엄학을 어, 그 의상대사가 가르칩니다. 근데 이제 그리고 나서 어, 이제 지엄 스님은 열반하시고 어, 천 그러니까 예, 육백육십 년도에 백제가 망했습니다. 육백육십칠 년도에 고구려가 망했습니다. 근데 육백칠십일 년도에 어떤 그 공부를 하고 있는데 어떤 그 수자가 밑에서 어, 그 저, 예, 스님이 와가 스님 스님 큰 스님 왜 그러냐 그러니까 신라에서 어떤 분이 찾아왔다고 하니까 그 문을 여니까 아, 나는 신라의 김유신 장군의 동생인 어, 김, 뭐, 김유신 장군의 동생이 지금 여기 장안에 와 있는데 당나라에 와 있는데 예, 지금 현재 당나라 아, 임금으로부터 감금돼 가지고 감시를 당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스님을 꼭 한번 뵙고자 합니다 라고 하길래 이제 이, 이제 이 의상 스님이 찾아갑니다. 찾아가니까 문 앞에서 그 지키는 사람이 못 들어간다 이거라. 여기 왜 왔나 하니까 여기 아, 신라에서 부자가 왔다 하길래 내가 시 공양 시주 좀 받으러 왔습니다 하니까 아, 나도 불자인데 여, 여기 이제 철저히 지키라고 했는데 안 된다 하면서 가만히 생각하다가 아, 나는 나오는 거 지키라 했지 들어가는 거는 지키라 소리는 안 들었기 때문에 그러면 스님 들어가 보세요 하니까 이제 의상 스님이 들어가니까 김유신 장군의 동생이 있길래 이름을 뭐 자, 갑자기 기억이 내가 안 납니다. 그래도 여러분들한테 써주려고 메모라도 해가 이렇게 다 가르쳐 주면은 이름이 누구다, 김응신인가 무슨 누가 이럴 거예요. 그런데 예, 그거를 정확하게 못 가르쳐 줘서 미안합니다. 그러나 제가 이야기 여러분들에게 하고자 하는 이야기만 들으면 되지 뭐 이런 게 있다 이렇게 뭐 이름이 중요합니까? 그래 이제 김유신 동생을 탁 만나니까 그래 대사, 아, 지금 현재 당나라가 신라를 공격하려고 한다. 근데 내가 삼국 통일하기 이전에 당나라의 수련 교관들을 보내면서 여기에 대한 당나라에 대한 그 군사 배치도라든지 작전 계획서 같은 걸 쭉 적었는 게 이것을 가 있는데 대사가 이걸 신라에 좀 전해줄 수 없습니까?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 의상대사가 알겠습니다 하면서 탁 집어넣고 쌀을 좀 넉넉하게 얻어가 나오니까 그 아까 지키던 나졸이, 아, 스님 죄송하지만 이 안에서 들어갔다 나온 사람들은 전부 짐검사를 해야 됩니다 라고 짐을 보작한다 갑니다. 그러니까 예, 의상대사가 아, 그러면 시주를 많이 받았으니까 당신도 좀 가가라 하면 그걸 좀 주는 거야. 그 주니까 아이고 아무리 그렇지만 스님이 시주 받은 걸 내가 받겠습니까? 나도 불자인데 그냥 스님 그냥 가세요. 걔가 시주 그걸 먼저 스님이 내주는 머리 안에 숨겼는 그 이제 작전 계획서를 들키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이 절에 들어와서 스님이 가만히 생각합니다. 내가 이 화엄을 화엄학을 가리키기 위해서 이 도를 깨쳤는데, 아, 이걸 고국을 고국이 없으면 이 화엄학도 필요 없다라고 생각해 가지고 이제 신라로 돌아오는 결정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 있는 스님들하고 인사를 하고 이제 신라로 돌아오는 배를 타는데, 거기서 그 대신 그 전에 이 스님이 화엄일성 법계도라 하는 책을 썼어요. 그 화엄학을. 근데 여러분들이 잘 알 때 우리가 외우는 거, 어, 법성원융 무위상 제법부동 본래다 의상조사 법성게도 이 의상스님이 화엄경을 딱 줄여가지고 어, 어, 해놨는 그 약찬게, 쉽게 말해가지고 어, 반야심경, 반야경 육백 권을 반야심경으로 만드는 것과 같이 화엄경을 줄여가지고 의상조사 법성게를 어, 만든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화엄일성 법계도를 이제 중국 사람들도 다 외우게 됐는데, 그때 이제 배를 출항하는데도 지금도 그렇지만 철저히 이 몸 검사를 합니다. 검사를 하면서 스님들도, 스님도 예외는 있을 수 없다. 스님도 다 짐을 어, 끄잡아내라 그런 거네. 그래 이제 이 스님이 경전 속에 탁 넣어가 오던 게 들킵니다. 거기서. 그러니까 그때 마침 그 사람이 혹시 의상스님 아니십니까? 묻는 거예요. 그 가리키는 그 지키던 그 저 이제 예, 군인이 예 그렇습니다. 아, 스님의 유명한 어, 화엄일성 법계도를 저도 열심히 외우고 지금도 가지고 있습니다. 아, 스님 그냥 가세요 하면서 이제 묵인해가 줍니다. 그래서 예, 신라로 이제 돌아와서 왕궁에서 가지고 온 것을 전해줍니다. 그래서 아, 칠백, 예, 육백칠십 년부터 아, 육백칠십육 년까지 육 년간 우리나라가 여러분들이 역사적으로는 그 기록이 잘 모르고 있습니다. 당나라하고 신라하고 통일 신라 시대하고 전쟁이 붙습니다. 육 년 동안에. 그걸 이제 역사책에는 그게 잘 안 나오더라고요. 아, 거기 저, 예, 당나라가 통감부라 하나, 어, 도독부, 도독부를 갖다가 만들어 가지고 어, 신라를 아까 통일한 그 조선을 다 뺏으려고 합니다. 그때 이제 신라에서는 어, 이 사실을 의상스님으로부터 어, 전해 듣고 작전 계획서까지 예, 보고 나서 철저히 준비해서 당나라하고 육 년간 전쟁을 해서 이깁니다. 그래 이겨가지고 어, 그때 이제 이 임금께서 어, 문무왕께서 이제 예, 의상스님에게 스님 돈을 한 뭉티 주면서 어, 이제 땅이라도 사고 노비도 좀 구하고 열심히 편안하게 사세요 하니까 아, 이 의상스님께서 의상대사가 그 돈을 다 내놓으면서 아, 이거는 필요 없습니다. 국민, 민, 저, 어려운 국민들을 위해서 쓰세요 하면서, 그러니까 이제 이 문무왕이 더 감탄을 합니다. 스님 그러면 그 대신에 이 의상 스님이 이제 부탁을 합니다. 내가 산속에 절을 하나 지으려고 하니까 아, 우리 대왕께서 좀 협조를 해주세요 하면, 아, 얼마든지 하라고. 왜 산속에 들어갈라 하느냐 이거라. 그러니까 이 이제 의상 스님이 산속에 가서 누구든지 귀족들을 위한 불교가 아니고 누구든지 와서 어, 공부를 할 수 있도록 기도를 할 수 있도록 산속의 서민들을 위해서 짓겠습니다 하면서 돌아다니다가 영주까지 갑니다. 영주의 이제 부석사 자리에 에, 그 이제 자리가 마음이 탁 들어가 여기서 어, 절을 짓겠습니다. 지으려고 이제 생각을 하는데 그때 에, 스님들 또 한 무리의 스님들을 만납니다. 이 스님이 어, 의상이라 하는 중이 이까지 여기 이까지 왔다 하는데 여기 왔는가 맞는가 하니까 이제 딱 보니까 의상 스님이 있거든. 당신이 의상이요 하니까 예 그렇습니다.
왜 여기는 우리가 불교를 벌치고 있는데 왜 여기 와가 절을 지으려고 하느냐, 나가라 하는 게라. 어? 그래 나는 여기 왜 절 지으려느냐 물으니까, 아, 서민들을 위해서 어, 절을 짓겠습니다 라고 하니까 이 스님들이 서민은 전생에 나쁜 짓을 많이 해가 이 생에서 못 살고 천하게 살기 때문에 응당히 전생의 빚을 갚아야 됩니다. 그런데 왜 서민들을 위해서 절 짓느냐고, 나가세요 하면, 그러니까 안 나갈라 하니까 막 주먹으로 때리면서 나갈라, 나가라고 이제 폭력을 행사하려고 하는 순간에 산에서 산사태가 납니다. 이제 막 바위가 막 굴러 내려오고, 그때 아, 이, 이 스님들도 피하고, 어, 그 이제 의상 스님도 약간 피해가지고 어, 목탁으로 염불을 합니다. 그러니까 예, 굴, 돌이 굴러오던 게 옆으로 가고 멈춥니다. 그래서 이 스님들이 와, 이 스님은 진짜 도인 스님이기다 하고, 스님은 신통력이 있습니까? 물으니까 어, 신통력이 있다 해도 뭐 믿을 건데 나는 신통력 그런 거 없습니다. 단지 우리 저 어려운 서민들을 위해서 절을 지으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 이 스님들도 어, 절을 열심히 짓겠는데 도와주겠다고 해가지고 그때 화엄종의 제일 사찰인 영주 부석사를 어, 짓게 됩니다. 그런데 영주 부석사라 하는 이름이 왜 그래 부석사라 하는 이름이 생기느냐 하면은 그 돌이 날라온 떠가지고 떨 붙자 써가지고 석자, 아, 돌이 떠가 날라온다고 해가지고 그 모습을 보고 부석사라 하는 절이 지었습니다. 그러니까 의상스님께서는 어, 부석사도 짓고 양양 낙산사도 짓고 해가지고 그때부터 어, 절을 어, 한 열 개 정도 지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스님께서는 칠백이 년에 칠백이 년에 돌아가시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 의상스님은, 어, 의상스님입니다. 원효스님은 육백팔십육 년에 들어갔고 의상스님은 칠백이 년 당대에 우리 불교를 위해서 큰 일을 해서 신라를 구한 의상스님입니다. 이시 조선에 있어서는 사명대사와 서산대사가 나라를 구했습니다. 임진왜란 때에는 백용성 스님하고 만해 한용운 스님이 나라를 구하는데 일조를 해방시키는데 국민들의 정신적인 지도자로서 열심히 일해왔습니다. 당시 신라시대 때에는 의상 스님께서 나, 나당 전쟁이, 신라와 당나라가 전쟁이 일어나기 이전에 미리 작전 계획서 등을 갖다가 김유신 장군의 동생이 준 거를 목숨을 걸고 신라를 가지고 와서 예, 의상 스님이 예, 왕 어, 왕에게 줘서 어, 어, 전쟁 육 년 동안에 어, 신라와 당나라 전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 역사책에는 이 신라와 어, 당나라의 전쟁에 대한 이야기는 어, 별로 나오지 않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라를 구한 의상스님입니다.